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가지고 힘겹게 의사가 된 김만수 씨라는 사람이 종합병원에서 이제 월급 받고 근무하다가 그동안 이제 모은 아주 열심히 모으고 부친이 논밭전지를 팔아가지고 마련한 돈을 보태서 목도 괜찮은 곳에다가 이제 개인 병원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돈이 없어서 힘들게 살던 그는 늦은 밤 병원 문을 닫으면 의사들을 다 퇴근시키고 <laughs> 그 금고 앞에 앉아서 그날 번 돈을 세면서 돈 버는 재미에 하루의 피곤이 깨끗이 씻기곤 하면서 지나게 되었습니다. 이 김만수 씨의 최대 관심은 늘 돈 버는 재미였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장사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버는 것을 해보셨는지 모르지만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중에 한 가지 재미가 돈 버는 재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금고를 열어놓고 책상 위에 돈을 쌓아놓고 열심히 돈을 세고 있던 <laughs> 그 김만수 씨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만약에 죽어서 부처님 앞에 가면 어떻게 살다가 왔느냐고 물어보시면 무엇이라고 말씀드릴까? 그런 생각을 <laughs> 하다 보니까 환자들이 열심히 고치고 돈만 세다가 왔다고 보고하면 부처님께서 내가 정말 잘했다고 기뻐하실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니 부끄러워서 얼굴이 뜨거워짐을 느꼈던 것입니다. 이제 제정신이 돌아온 거죠. 그런 마음을 고쳐먹고 부처님이 가장 기뻐하실 일이 무엇일까 하고 생각하고 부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결국은 불경에 있는 틀림없는 구절의 말씀이 있었으니 법구경에 건강은 최상의 이익이고 만족은 최상의 재산이고 신뢰는 최상의 인연이다. 그러나 마음 평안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다는 말씀을 보고는 그래, 내가 하는 의사 일을 하면서도 보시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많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의사도 같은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로부터 환자들이 오면 관심과 사랑을 주고 정성을 다해서 치료해주고 어떻게 귀에만 대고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을 보면 염불을 아주 적극적으로 권하는 그런 것에 온갖 정성을 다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 의사니까 이제 아는 것도 많잖아요. 병과 죽음과 내세에 대해서 상세하게 예를 들어 설명하기도 하고 정성껏 치료도 해주고 밤이 되면 돈도 세고 그날 염불을 가르쳐준 사람을 이름을 이렇게 써놓고 진심으로 그 사람들이 잘 되도록 부처님 염불 기도를 성심으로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후부터 부처님께서 즐겁게 기뻐할 것을 생각하니까 그렇게 남을 고쳐주는 일이 보람되고 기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생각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진정한 만족을 느끼고 살고 있다는 그런 체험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 지금도 그 병원이 인술을 실천하는 곳으로 널리 알려져서 병원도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